네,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네 번째 사연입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외모 때문에 놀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외모 때문에 실제로 막 그런 그 약간 피부색이 다른 경우에 이제 그런 경우에 막 이렇게 놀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또 친한 친구가 없어서 학교에 가기 싫다고 합니다. 어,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식의 갈등을 어떻게 풀어가야 하나요? 네.
그 왕따, 어, 놀림, 그다음에 이제 차별 이런 거가 이제 다문화 학생들이 대부분 경험하는 거고, 뭐 피부색이 다르든 비슷하든 어, 부모님이 이제 다른 국적이면 굉장히 그런 문제들 때문에 아이들이 고통을 많이 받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상담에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은 차별을 하는 문화 자체가 건강하지 않은 문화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그런 아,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것이 굉장히 저도 상담사로서 마음 아픈 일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이가 그런 상처를 가지고 왔을 때 부모님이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는 저는 되게 궁금해요. 그거를 그런 어, 차별을 받고 어, 상처를 받고 왔을 때 부모님이 어, 어, 뭐 이겨내야 된다, 네가 좀 더 한국말 더 잘하면 괜찮을 거야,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지, 아니면 예, 그 친구는 어, 중국어 할 수 있어? 넌 중국어 하잖아. 어, 너, 어, 걔보단 네가 훨씬 더 훌륭한 거야. 이런 식으로 아이를 어, 격려하고 어, 이렇게 자존감을 세워주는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어떤 부모님은 너 한국말 어, 빨리 못 배우면 중국으로 다시 보낼 거야, 막 이런 식으로 협박하면서 아이들을 동기부여하려고 하는 부모님도 제가 봤거든요. 그거 도움 안 되거든요. 어, 너는 중국어 그래도 넌 중국어 할 수 있잖아. 쟤네들은 한국어밖에 못하는 애들인데 걔네들보다 네가 더 훨씬 더 훌륭한 거야. 이런 식으로 아이 그 자신의 이중문화적 정체성을 자원으로, 힘으로 어, 그렇게 잘 그거를 권면해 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부모님이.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아이도 자존감을 회복하게 되고, 남이 뭐라고 어, 자기를 힘, 어, 귀찮게 해도 사실은 이 왕따가 계속 반복되는 이유는 아이가 그것 때문에 주눅 드는 거를 보면 사람은 참 못 돼가지고 애가 주눅 들고 약하다 생각하면 더 못 살게 굴거든요. 근데 아이가 당당하게 뭐 그러거나 말거나 오히려 더 세게 나가거나 이러면은 함부로 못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어, 말 안 해도 보여지는 거거든요. 이 아이가 정말 당당한지 아니면 위축돼서 눈치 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어, 그 공격하는 아이들은 금방 눈치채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이 그 아이의 자존감을 잘 가정에서 세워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자신의 이중 정체성을 자원으로 어, 정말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걸 넌 가진 거야 라고 힘으로 empowering 해주는 거, 어, 그런 거 정말 중요한데, 이제 그, 그렇게 일단 당당해지는 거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사회적 기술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은 어, 어떤 사람하고 친구가 될 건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좋은 친구를 만들려면 어, 어때요?
저는 친구들이 <laughs> 먼저 오면은 사귀는 어릴, 어릴 때부터 이제 다가오는 친구만, 예, 다가오는 친구만 사귀었었어요.
어, 소극적이신 스타일이신. 어. 그러면 어, 나는 그런데 어, 어머님은 어떤 친구와 친구가 되고 싶으세요?
예, 예, 어, 진심인 친구. <laughs> 예,
음. 그 친구가 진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어, 어릴 때 저 어떤 친구가 다가왔었는데 초등학교 때 어, 너 이 친구랑 안 놀면 내가 너랑 놀아줄게 이런 식으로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굳이 나를 받아들일 거면 내 친구도 받아들여야지. 그걸 못 받아주면서 나랑 놀겠다고 하는 것 자체부터가 잘못됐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아, 그냥 나랑 놀지 마 이랬거든요.
음, 거, 음, 음, 음,
예, 그 좀, 어, 같이 마음이 통하는 친구.
음, 음.
예,
그렇죠. 어머님 지금 중요한 말씀하시는데 마음이 통하는 친구, 그 다음에 어, 진심으로 다가오는 친구.
예, 네, 네.
그렇죠. 어, 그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머님은 어떠세요? 어떻게 친구를 사귀세요?
저는 학교 때 기억이 다 지워진 것 같더라고요. 한국 와서 동창들 만났는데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것처럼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 사회적으로 이렇게 친구들 학- 한국에 와서 사귀는 거 보니까 어, 진짜 마음이 맞는 사람, 그리고 저랑 같이 성장하고 긍정적이고, 그리고 같이 격려하면서 어, 인생관이 뭐 똑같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거의 비슷한 사람들 이렇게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나랑 마음이 맞을 만한 사람들을 찾아서 사귀는 거죠.
예, 예, 그쵸.
아무나 사귀는 게 아니고, 그렇죠?
예. 거의 그렇게 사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머님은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적극적으로 네, 친구를 사귀 <laughs> 예, 예.
음. 다가가는 거예요. 네.
왜냐면 저는 이게 사람이라는 게 완벽하지가 않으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음, 음, 음,
이게 상처를 덜 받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예.
아까 우리 얘기한 기대치를 너무 가지지 않는 거.
예.
예.
그래서 딱 그 선, 네, 아무리 친해도 선을 네, 두고 어, 이렇게 네, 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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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예. 적극적으로 다, 아, 다가가는. 그러니까 다 좋은 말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이한테 친구를 사귀는 어, 기술을 좀 가르쳐야 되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되면 좋겠는데, 이 친구들이 가만히 있으면 한국 애들이 다가와서 야, 나랑 친구하자 이럴 확률이 굉장히 낮죠. 그러니까 아까 어머니 말씀대로 먼저 내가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근데 아무한테나 다가가면 거절당하면 더 상처 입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들 말씀대로 뭔가 나랑 좀 잘 통하고 뭔가 이렇게 괜찮아 보이는 아이들 골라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는데 어, 그 아이가 좋아할 만한 뭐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한다든가 혹은 뭐 관심 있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좀 어, 관계 기술을 가르친 거, 사회성 훈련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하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어, 너무 친구들 자기 얘기만 하기보다는 친구 얘기도 좀 잘 들어주고, 그런 사람 싫어할 사람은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다 친구에게 맞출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지만 그래도 얘기도 들어주고 어, 친구하고 공감해주고 이런 사람들을 싫어할 사람은 없거든요. 어, 언어를 뛰어넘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사회성 훈련이 좀 필요한 거죠. 어, 왜냐하면 가만히 있어도 친구가 사귀기가 힘든 상황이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친구를 사귀는 기술을 어, 아이들에게 교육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